Two.
지금 외곽은 재상 형님밖에 없습니다.
근처에도 있잖아, 근처에.
아,
드립 치고 싶은 있으면 쳐도 돼. 우리 여기 중계다 중계돼 중계.
아 중계도 하는 거야?
어.
어,
어. 자, 라수 기어 올립니다.
되게 또 몸풀 가가지고 우리한테 연락 졸라게 했는데 저기 들이박는 졸라게 했는데.
재훈이 형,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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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조금 세게 과감하게 해도 가봤는데.
어.
재현이 형 파울. 재훈.
아, 재훈이요, 재훈.
정재훈.
어우, 민석이 형 파이팅 좋아.
아, 화이트 저 오늘 처음 오신 분 아까 마지막에 부딪혀봤는데 아 단단해.
단단해.
엄청 단단해.
일단 젊잖아.
흡수가 없어.
<laughs> 일단 젊잖아.
어우.
오. 오.
노시경 파울. 이슈. 감독 모르는데 왜?
아, 좋죠.
아이고 없어 없어 없어.
아, 아이고. 밥이 된다.
이조심. 재훈이 형 계속 아쉬워. <laughs> 재훈이 형 화이팅!
재현이 형 화이팅!
어, 나중에.
라수형 파울 라수형.
라수 형 파울.
파울 두 개.
라수형 두 개.
아이고.
아, 스, 이거 이거는 승호 형 미스다.
아.
승호 형 미스다.
어, 나 모든 파울.
아 오늘 블랙 왜 우리한테만 그러는 거야? <laughs> 여기 지금 4점인데 4득점 했는데.
응?
아 nice block.
어유.
아우. 아.
<laughs> 복수하려고 해.
어, 예.
겹쳐 겹쳐. 또 쏴.
하나 더, 하나 더.
잡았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와우. 와우, 오케이.
아,
아. 재훈 해결, 재훈 해결.
아 재현이 형 주워 먹기 좋았다. 역시 많이 움직여 잘 주워 먹어.
참.
아 나이스 컷. 선수 교체요 선수 교체.
방금 누구 푸싱이었어요? 방금 누구 푸싱이었어요?
방금 전에 누구였지?
방금?
아 피로 피로 방금 피로 파로 했지.
방금
피로 피로.
음.
올렸어 올렸어.
아 뭔가 패스가 한 템포씩 느린 것 같아.
지금 여기 가드가 없잖아.
아 까비.
어우, 확 0.1점.
어우.
어우 씨. 너 몸무게 몇이냐?
올렸어.
93이야?
반 여기잖아요 여기 왼파울.
여기 체중 몇일까?
오. 저는 처음 왔을 때 106이었습니다.
아 빠졌어? 좋네. 다이어트도 되고. 한림대에서 농구 동아리 있었냐?
네. 과, 과농, 과동아리.
푸드 푸드 넥스트? 아, 과 동아리. 너 체육과야?
아, 그냥 세, 학부로 분류돼 있다가 2학년에 그거 분과를 하는데 제가 1학년에 그만뒀어요.
응.
재훈이 형 파울.
아, 1학년 때 그만둔 거야?
네, 하도 맞아가지고.
아. 그럼 무슨 과였는데?
체육부 분위. 과는 1학년 없어요.
로. 음. 아, 너네 때도 그게 있- 그런 게 있었어?
네. 저희가 거의 끝물.
저기서 슛 쏘지 왜?
수비야, 수비!
아 열었다. 와 안 들어갔어.
돈돈치. 아, 재상이 형 수비 good.
아, 박스 좋아.
정한 파울. 정한 정한 김정환. 네, 김정환. 저를 죽도록 때린 사람을 군대에서 만났습니다.
응. 아 그래?
아유 까비.
아. 어.
잠깐 referee.
자 끊어갑니다.
승우 형. 뚝배기 하네. 리그 전이라고 해.
저도 여기 와서 항의 안 했었어요. 변질될 거야.
변질된대.
아, 어, 나이스 재상. 재상굿, 재상굿. 어, 재호 형 좋았다.
나이스.
근데 몸도 안 풀고 저렇게 뛰냐고.
없어 없어 없어. 아 컨- 컨택 좋았다 뒤로.
급했어, 급했어, 약간. 와, 나은채 수비 봐. 오케이, 왔어, 왔어. 앞에 쭉.
와.
아. 근데 근처 한 게 없어. 그냥 줬어.
줬어.
그냥 준 거야. 오!
굴리 굴리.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아, 만회하죠? 여섯 개, 여섯 개.
야씨 누구 누구?
어, 예.
수비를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인서 인서?
이름이 뭐예요?
칠까봐 무서워. 인사 슛하기 전에 그냥 파울로 끊어버려. 아, 인서 정신 없다. 맞아.
한 번에 하나씩만 주문하라고.
인서 잘하고 있어. 인서 잘하고 있어.
한 번에 하나씩만 주문하라고.
이 사람 저 사람.
알바 죽는다.
오!
와.
아!
아 좋다.
와우. 그래, 골 좀 돌려.
하이에서 보면 저는 하이 근처에서 거의 무조건이거든.
40초.
와 수비 좋다. 누구?
2번?
정한이? 정한이?
두 개예요. 네.
아니 여기 있네.
좋아. 왔어.
여섯 개 여섯 개.
이 쿼터만 보면 블랙이 잘했네. 아 나이스. 던져야지. 아 쓴다고?
오.
20초 20초. 이거 10초 이거 카운트 해야
10, 9, 8, 7,
그렇지. 오, 오늘 슛감 좋다. 슛감 좋아. 6초.
6, 5,
6초 6초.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요.
4, 3, 2, 1.
어 많이 따라왔다.
21대 26.
21대 26 저거도.
2쿼터 끝.
21대 26.